안녕하십니까, 태백빌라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건축물 현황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부터 보시면 내진 설계 적용 여부 적용되어 있고요. 주 용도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그리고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붕은 평슬랍으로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이백삼십삼 점 사, 뭐, 뭐 건축 면적, 연면적 이런 것도 나와 있고, 총 층수는 오 층 중에 오 층입니다. 그리고 대지 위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사용 승인일, 이게 준공연도예요. 이천십사 년 오월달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유 부분 소개해 드리겠는데, 전용 면적이 사십사 점 삼영, 공용 면적은 이제 계단실 포함한 거, 총 면적이 오십 점 육, 오십 점 구이입니다. 그리고 주차 대수는 총 여덟 대, 여기가 총 여덟 세대거든요. 그래서 세대당 한 대씩 가능합니다. 이제 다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가 도보 육 분 위-, 거리에 있고, 그리고 이 호중 도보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 건물 외부 사진이고요. 매물 정보 상세히 적어놨습니다. 이제 내부 보시면서 구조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구조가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베란다 한, 한 개입니다. 쓰리베이 구조인데 거실, 안방, 방 하나가 전부 남향으로 되어 있어요. 남향으로 되어 있고 전면이 확 트여 있습니다. 채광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되고, 앞에 도로가고 또 앞이 본오 일동 주민센터여서 조망권이 상당히 좋습니다. 거실 주방 분리형이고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설치되어 있어서 상당히 사용하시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매매가가 정말 중요하죠. 매매가가 일억입니다. 전세가도 요즘 일억 정도 하는데 전세가 비슷한 매매가이니 빠르게 문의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안방으로 쓰고 있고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네요. 어, 지금 이제 거실에서 바라본 풍경인데 방이랑 거실 다 남향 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태백빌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